안녕하세요. 스몰토크TV입니다. 이번엔 지난번 개벤져스의 축구력 리뷰에 이어서 개벤져스와 함께 명승부를 펼쳤던 시즌2 개막전에서 명승부를 펼쳤던 액셔니스타의 축구력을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명승부였죠. 네, 그럼 포메이션을 한번 비교를 한번 볼게요. 지금 것도 보고 한번 볼게요. 포메이션은 1-2-1을 썼어요. 그래서 1-2-1이란 골키퍼와 가장 가까운 쪽서부터 1-2-1입니다. 상대편이 아니라 우리 편 골키퍼와 가까운 쪽서부터. 그래서 김재화를 전담 수비수로, 그리고 미드필더 김재화 씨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는 공격수로 출전했었습니다. 시즌1에는. 그거는 제가 포메이션 프리뷰를 올렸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혜인과 이혜정을 미드필더로, 네, 정혜인 선수 그때 수비 쪽에 그때 공수 다 했지만 수비수로 일단 나왔었죠, 그 당시에는. 그리고 새로 멤버인 이혜정 씨도 미드필더로, 그리고 최여진을 원탑으로, 그리고 새 멤버이지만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을 못했던 이영진 씨가 이제 벤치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될지는 아직 몰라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실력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아주 궁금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 축구력 차트, 개벤져스와 했었던 액셔니스타의 축구력 차트를 한번 볼게요. 공격력을 제가 4점을 줬는데 그 이유는 일단 2점을 아주 기가 막히게 아트의 수준으로 했죠. 그래서 보통 이래서 만약 이겼으면 5점이 갔을 텐데 일단 5점을 받으려면 공격에서는 일단은 승리를 해야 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체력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선수들이 부상, 김재화 선수가 약간 뭐 넘어지는 그런 부상이 있긴 있었지만 체력 부분에 있어서 로테이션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상의 문제가 있어서 경기력에 뭔가 변화가 있더라든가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체력은 만점을 줬고요. 그리고 수비력은 일단 3점을 허용했기에 기본 점수밖에 줄 수가 없겠어요. 뭐 못한 건 아닌데 무난했어요. 상대가 워낙 또 잘했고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여하튼 3실점을 했기에 기본 점수인 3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골키퍼도 3실점을 했기에 무난했어요. 무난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뭐 잘하거나 못한 거는 없었었고 무난한 그런 경기를 진행을 했지만 그래서 3실점을 했기에 보통 점수인 기본 점수인 3점을 줬습니다. 식스맨 역시 새로 이영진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기본 점수인 3점을 줬습니다. 감독을 제가 4점을 줬는데 일단 경기가 승리를 했으면 5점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공격처럼. 왜냐하면 세트 플레이를 아주 정말 견고하게 이 팀에 맞게 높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경기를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4점을 줬습니다. 만약에 승리했으면 5점감이었죠. 네, 이렇게 축구력 개벤져스와 경기를 했던 액셔니스타의 축구력 차트는 이런 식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게 제가 달아놓은 이유가 최여진 선수의 오른발이 문제였어요. 오른발이 이날 어제 경기에서 오른발이 이상하게 힘이 많이 들어가서 첫 번째 페널티킥에도 실축을 했죠. 이쪽에다 찼어요. 이쪽에다. 실축을 하고 여러 가지로 오른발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서 좋은 찬스를 놓치는 그런 경우가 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웠다. 최여진 선수의 오른발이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서 잘 안 움직여졌다. 그게 조금 공격력이 있어서 조금 문제가 좀 있었다라고 아쉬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왼발은, 최여진 선수의 왼발은 아트사커였습니다. 대단하지 않았어요? 첫 번째, 두 번째 골 이거 다 왼발로 코너킥에서 정혜인 선수가 최여진 선수에 살짝 토스를 하고 최여진이 왼발로 여기에 이렇게 쫙 올려놔준 겁니다. 기가 막히잖아요, 정말. 높이 축구가 성공한 케이스죠. 똑같은 경우입니다. 바로 몇 분 지나지 않아서 정혜인 선수가 최여진 선수한테 토스를 하고 최여진 선수는 다시 왼발로 이혜정 선수에게 기가 막힌 어시스트를 하고 크로스를 하면서 동점을 만들었었던 경기였죠. 진짜 아트 사커, 골때녀를 아트 사커의 경지에 오르게 했던 최여진의 왼발이었습니다. 균형이 좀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오른발은 너무 안 좋았고 왼발은 정말 아트 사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상대편도 예술이다. 우리 쌍으로 딱 잡혔죠. 우리 쌍, 이 두 분들. 리액션 부자, 얼굴 리액션 부자들. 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캡처를 했습니다. 골때녀의 얼굴 리액션 부자 둘이 있어요. 이현희 선수와 아이린 선수. 이 둘이 화면에 잡혔죠. 이걸 보고 예술이다. 진짜 최여진 선수의 왼발이 아트사커 경주를 크로스를 만들어줬습니다. 정말 인상 깊었던 씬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선수들의 한번 코멘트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혜정 선수 첫 번째 출전임에도 엄청난 존재감을 보였죠. 일단 큰 키에서부터 존재감, 높이에서 존재감을 벌였었죠. 대단했어요. 그래서 높이, 알고리, 공간 활용도 잘 아는 것 같아요. 아이린 선수가 말했듯이 그 이혜정 선수가 농구를 했기에 농구도 그냥 농구를 한 게 아니라 프로 선수 지명을 받았던 고등학교 때는 또 청소년 국가대표까지 했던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공간 활용을까지 아는 농구를 하다 보면 그것까지 알지 않았나라는 그런 식으로 배구를 했던 우리 아이린 선수가 지적을 했죠. 말씀을 했죠. 그래서 높이, 공간까지 이용을 해서 정말 소름이었습니다. 똑같이 멋진 헤더슛 두 개를 넣어서 2득점을 했습니다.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활약을 보였습니다. 최여진 선수는 몸에 많이 힘이 들어갔어요. 특히 오른발에, 먼저 제가 말씀드렸듯이 페널티킥 실축도 오른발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런 영향이 있었다. 그러면서 약간 본인 컨디션이라든가 팀의 어떤 여러 가지 기운이라든가 이게 조금 초기 페널티킥 실축하면서 좀 안 좋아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선방으로 슛이 선방으로 많이 막혔어요. 선방으로 많이 막힌 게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보였습니다. 특히 슛할 때, 오른발로 이렇게 슛할 때, 왼발은 다시 한번 아트 수준으로 만들었다. 골때녀를 판타스틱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정혜인 선수는 공격과 수비 미드필드로서 정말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맹활약을 했는데 득점 포인트는 기록을 못했어요. 그래도 정말 네임드답게 올스타전에 뽑힐 정도에 맞게 정말 아주 맹활약을 했다 그렇게 봅니다. 다음 경기에 기대가 되는, 역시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선수입니다. 김재하 선수가 페널티킥을 허용을 해서 실점의 빌미를 제공을 했지만 그래도 수비를 전체적으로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세 번째 실점 같은 경우는 그거는 막기가 정말 김혜선 선수의 진짜 기가 막힌 킬 패스는 정말 막을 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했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수비는 잘했다, 김재 선수한테. 전체적으로 다 잘했어요. 양 선수 다. 장지 선수도 무난 3실점을 했지만 그래도 이게 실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난했던 골 키핑 능력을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영진 선수인데, 이영진 선수 정말 미스테리예요. <laughs> 미스테리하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을 못했는데, 그래서 이영진 선수가 들어오면 이 꾀돌이 이영표 감독이 어떤 식으로 포메이션을 가져가고, 그리고 로테이션을 어떤 식으로 가져갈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합니다. 그래서 팀의 비밀병기가 될 수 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비공개 오디션으로 뽑았다고 하잖아요. 비공개 오디션으로. 그러니까 이영표 감독이 그 팀에 잘 맞는 선수를 뽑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영진 선수도 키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높이가 더 높아질 것으로, 공격이든 수비든 또 합류하게 된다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기대됩니다. 네, 오늘 이번 영상은 개벤져스와 시합을 했던 명승부를 펼쳤던 액셔니스타의 축구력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